아름다운 자연을 그대로 간직한 고장, 옥빛골 권역의 맛있는 풍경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잘 익은 사과가 붉은색을 마음껏 뽐내는 곳, 다양한 문화체험이 살아 숨쉬는 곳, 의성 옥빛골 권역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경북 한가운데에 있는 의성 옥빛골 권역은 옥산면의 입암리, 전흥리 주민들이 함께 모여 농산어촌 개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옛부터 산세가 좋아 경관이 우수하고 농촌다움의 멋을 지닌 옥빛골 권역은 농촌다움과 전통성 유지, 경관 조성을 위한 주민들의 자율적인 노력이 더해져 살맛나는 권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빨갛게 익어가는 사과밭이 끝없이 펼쳐지는 옥빛골 권역. 탐스럽게 열린 사과가 한 폭의 그림을 연상케 하고 보는 것만으로도 새콤달콤 아삭한 맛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저희 옥빛골 사과가 세계에서 1등 먹었습니다. 예, 여기는 해발이 400~500m 되고, 그리고 이제 밤낮 온도 차이가 20도 정도 납니다.
네. 네.
내륙 산간 분지인 탓에 사과 재배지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 옥빛골 옥사과는 큰 일교차와 적은 강수량, 일조량이 풍부한 지역에서 자라 맛과 향이 뛰어납니다. 사과의 영양 성분 중에서 눈여겨볼 것은 칼륨과 각종 비타민류가 풍부하다는 점. 사과 속 풍부한 식이섬유와 칼륨이 결합해 혈압 상승의 원인인 나트륨 성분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해 고혈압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항암 효과와 노화 방지에 뛰어납니다. 사과로 만든 동동주, 빛깔도 예쁘고 맛도 좋습니다. 사과로 만든 고추장 비빔밥, 한 끼 식사로 거뜬합니다. 사과 소스로 양념한 불고기는 맛과 건강을 모두 잡습니다. 사과로 만든 깍두기, 물김치, 배추김치, 다른 반찬이 필요 없는데요. 이렇게 옥빛골 권역에 오시면 보는 즐거움, 먹는 즐거움, 씹는 즐거움까지 가득합니다.
저희 동네 오시면 네. 이거 사과즙을 가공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 키운 사과로 만든 순도 100% 사과즙. 햇사과를 사용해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낸 것이 특징인데요. 사과 한 개 이상의 영양을 갖고 있어 껍질을 깎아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언제 어디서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옥빛골 권역에서는 다양한 농촌 문화 체험을 통해 농촌의 가치와 중요성을 체감하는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이고, 잘 떠드린다. 잘한다.
커다란 깨떼를 열심히 두드리면 좌르르 깨 쏟아지는 소리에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가는데요. 처음 해보는 들깨 터는 체험에 호기심과 즐거움을 감추지 못하는 아이들.
지금 뭐하니?
메뚜기 찾고 있어요.
농약을 뿌리지 않고 청정한 곳이라 가능한 체험, 바로 메뚜기 잡기. 아이들이 메뚜기를 잡느라 분주합니다. 처음 잡아보는 메뚜기가 무서우면서도 마냥 신기하기만 합니다.
약을 안 치기 때문에 이런 메뚜기가 이렇게 많다고요. 전들에 약을 쳐본 메뚜기가 한 마리도 못 사는데 이 동네는 전부 약을 안 친다니까요.
마을 공동으로 운영하는 생태체험장에는 보랏빛 채소, 가지를 비롯해 호박만한 고구마, 고추, 배추, 완두콩 등 수확할 수 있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직접 수확한 농산물은 체험객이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더! 가을 수확철의 상큼한 유혹, 사과도 따고 추억도 만들 수 있는 사과 따기 체험도 옥빛골 권역이 최고입니다. 옥빛골 권역에서는 관광객들이 편히 쉬어갈 수 있는 문화촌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전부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네.
하룻밤 쉬시면은 피로가 싹 풀립니다.
네.
외가에 놀러 온 것 같이 따뜻한 정을 담아갈 수 있는 문화촌은 60여 명이 숙박을 할 수 있는 공간과 편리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무엇보다 숙소 내부 전부가 건강에 좋은 피톤치드가 나오는 편백나무로 꾸며졌습니다. 예로부터 오지마을로 유명했던 옥빛골 권역은 농촌의 옛 정취를 많이 간직하고 있는데요. 황토 흙집을 비롯해 나무 껍질을 이어 만든 굴피 담장, 예전에 이용했던 담배 건조장까지 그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또 넓은 사과밭과 달곡천을 따라 4km에 걸쳐 펼쳐진 산책로, 옥빛골 둘레길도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입니다.
저희 옥빛골 권역은 수려한 자연환경과 대규모 사과 재배단지가 유명한 고장입니다. 마을 작목반과 영농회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 더욱 농촌답고 활기찬 마을로 변하고 있습니다. 정이 있는 마을 옥빛골에서 여러분을 만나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문어촌 놀러 많이 오세요.
열심히 일하는 농부가 사는 아름다운 마을. 농부의 땀을 먹고 자란 맛있는 사과가 있는 옥빛골. 농산어촌 개발 사업을 통해 더욱 농촌답고 활기찬 마을로 변신했습니다.
여러분, 사과의 고장 의성 옥빛골로 오세요.